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퍼스널컬러 겨울 클리어 유형의 특징입니다. 클리어! 말 그대로 깨끗하고 선명하고 또렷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뭔가 깨끗하고 선명하고 또렷한 느낌이 나는 쿨 유형을 겨울 클리어라고 해요. 아주 밝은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whitish 톤을 메인으로 깔고요. 고채도의 비비드 톤, 스트롱 톤의 쿨 컬러들을 포인트로 써주는 그런 유형을 겨울 클리어라고 합니다. 추운 겨울에 흰 눈 속에서 피어난 뭔가 크리스마스 열매 혹은 꽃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어떤 이미지인지 확 감이 오실 거예요. 되게 튀면서 쨍하면서 아주 깨끗한 느낌이 들죠. 백설공주가 완전 겨울 클리어입니다. 새하얀 흰 눈 같은 뽀얀 그런 밝은 피부에 대비되는 짙은 새까만 눈동자, 눈썹, 머리카락. 그래서 전체적으로 뭔가 또렷하고 선명하고 클리어한 느낌이 나죠. 피부색의 가장 큰 특징은 진짜 흰 눈처럼 피부색이 창백할 정도로 하얗다는 거예요. 보통은 pinkish하면서 붉고 홍조가 있는 경우가 많긴 한데 꼭 핑크색으로 하얀 건 아니고요. 의외로 약간 뉴트럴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노랗거나 붉지 않고 그냥 창백할 정도로 하얀 분들. 가끔 노란데 겨울 클리어이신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노랗다는 게 뭔가 웜 톤 유형처럼 아이보리색으로 따뜻하면서 뭔가 포근한 베이지색, 아이보리색 이런 피부색이 아니고 되게 레몬 옐로우, 라임빛을 띠면서 되게 연두빛을 띠면서 노랗거든요. 그래서 쿨 옐로우 느낌으로 노랗기 때문에 쿨 컬러가 훨씬 잘 받고 굉장히 혈관이 다 비칠 정도로 투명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간혹 노란데도 불구하고 겨울 클리어 유형이신 분들이 있긴 합니다. 여러분 막 올리브톤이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노란 쿨이 있다는 거는 이미 너무 사실 많은 유튜버들이나 블로그에서 많이 다뤘던 내용이죠. 근데 정석적으로는 핑크핑크한 게 쿨이 맞기는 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겨울 클리어 유형 중에서도 노란데 쿨이 있긴 있다라는 거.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대다수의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Q&A 시간에 따로 빼서 또 노란 쿨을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눈동자, 눈썹, 머리카락 색깔은 정말 염색했냐? 라는 수준으로 까매요. 너 검정색으로 염색했어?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흑발입니다. 가끔 막 저도 흑발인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봤을 때 흑발 아닌 분들 되게 많아요. 그냥 고동색이거나 약간 빛 받으면 막 갈색이고 이런데 이 겨울 클리어 유형이 있는 분들은 진짜 흑발로 염색한 것 같아요.
정말 자연머리가 이렇게 까맣다고? 싶은 느낌까지 까맣거든요. 그래서 내가 겨울 클리어인지 아닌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머리색, 눈썹, 눈동자 색깔이 정말 새까만지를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눈동자 같은 경우에는 딱 얼핏 보면 그냥 검정이긴 한데 자세히 보면은 겉에는 블랙이나 회색인데 안쪽은 의외로 약간 갈색인 경우도 있긴 있어요. 피부가 워낙 하얘서 멜라닌 색소가 적다 보니까 눈동자가 생각보다 그렇게 까맣지 않은데 겨울 클리어가 나오기도 해요. 눈썹이랑 머리카락은 진한데 눈동자는 의외로 약간 붉은 갈색이거나 그냥 회기 도는 그런 브라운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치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눈썹, 머리카락, 눈동자를 다 합쳐서 봤을 때 뭔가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또렷하고 선명한 그런 대비감을 이루는 느낌이 나는 그런 게 핵심 포인트예요. 딱 봤을 때 뭔가 대비가 세고 선명한 느낌이 드는 그게 핵심입니다. 내가 이제 겨울 클리어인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그럼 어떻게 옷을 입고 머리를 하고 또 메이크업을 할지 그런 이미지 연출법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그러면 다음 영상이 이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완전 무채색 기본 컬러가 베스트이기 때문에 어려우면 그냥 블랙이랑 화이트를 깔고 거기에 포인트 컬러를 살짝씩 주셔도 되고 뭔가 주인공 같은 굉장히 튀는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 나실 거고.